본 영상은 개인적인 생각과 경험을 전달할 목적으로 제작이 되었으며, 특정 상품이나 플랫폼에 대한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암호화폐 관련된 금융상품은 변동성이 크고 손실 위험이 높습니다. 모든 결정과 결과는 전적으로 본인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어? 이게 뭐지?
안녕하세요. 코인 헌터입니다. 오늘은 가장 많이 의심이 되는 질문, AI 아키토로 스테이블 코인 수익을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crypto platform에서는 매일 6%, 5% 이자를 매일 준다는데 과연 믿을만 할까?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급이 되느냐 거겠죠. 요즘 직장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투자 중 하나는 코인입니다. 그런데 샀다 하면 떨어지고 팔면 오르고 있습니다. 은행 금리는 더 답답합니다. 열심히 저축해도 물가를 감안하면 사실상 자산이 늘지 않는 느낌이 듭니다. 스테이블 코인 수익을 주겠다는 플랫폼 예금을 했다가 막히면 어쩌나 불안감도 지울 수도 없으니 사실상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노후 대책 없이 이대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은퇴 이후 생활자금 준비에 큰 부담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무리해서 변동성이 큰 자산에 몰빵을 하다 보면 원금 손실 위험이 커지고 포기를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사용을 해보고 어떤 전략을 우선시 해야만이 패시브 인컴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되는지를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치하면 얼마를 주겠다 보다는 지불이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가 돼서 이익으로 돌아올 수 있는가입니다. 저는 그래서 매일 테스트를 해보고 그 결과를 공개해 실제 능력에 대해 여러분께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경험일 뿐 매번 변하는 상황들로 인해 보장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이번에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전 가보시면 이체하는 법 나오고요. 매부 들어가서 한번 클릭하면 이자가 지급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철수 가보겠습니다. 저의 잔액은 17달러. 과연 이번에도 성공적 것이 나고 지갑으로 받게 될지 아니면 역시가 되어 이대로 종류로 막을 내리게 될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2시 30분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정통금융과 통합하려는 미국 중심으로 빠르게 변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GENIUS Act 법안 제도권 내에 발행을 하고 관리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은행, 비은행, 비자 등 발행뿐 아니라 이미 홍콩은 스테이블 코인 법안과 라이센스 제도를 시행 중에 있습니다.
글로벌 결제로 자리잡고 있으면서 빠르고 저렴한 금융전환 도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금융 중심에 있는 이 통화 모으는 건 우리에게는 기회일지 모릅니다. 플랫폼에서 돈을 받고 아니고를 떠나 현실 세계에서 작동하는 가치 수단이라는 점입니다. 이 코인의 주도권을 쥔 미국은 글로벌 금융 변화만 아니라 개인들에게는 자동화 흐름을 이룰 수 있는 출발점이 된다는 뜻에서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 미래를 위해 화폐 하나쯤은 준비한 사람만이 인생의 분기점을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지불은 잃거나 늘리거나 둘 중 하나로 결론을 나게 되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작은 금액을 가지고 하루 단위로 테스트를 해봐야 합니다. 처음에는 의심하고 불안해할 수 있는데요. 2일, 3일 지나면서 꾸준히 들어올 수 있는가에 대해 의문을 들게 됩니다. 매일 시도를 해보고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그래서 필수적입니다. 단순히 꺼내고 받고 활동이 아니라 시스템이 작동하는지 검증하는 단계라고 보면 됩니다. 속도 차이는 있습니다. 바로 들어오기도 5분, 10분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확신이 들 때까지는 언제든 받을 수 있다고 믿기는 어렵습니다. 시간이 흘러 원금을 돌려받고 수익만으로 이자를 받게 된다면 자산을 보유하는 게 아니라 자산이 자동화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될 기초 훈련입니다. 이건 경험으로도 글로벌 금융 질서가 바뀌는 흐름을 체감할 수 있는 실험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루 2일 걸리던 은행 송금에서 블록체인 기반으로 결제망이 바뀌는 그 변화를 몸으로 느낄 수 있다는 점에서 코인 초보자에게는 많은 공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금융 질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미리 연습한다 보면 되고요. 오늘 말씀드린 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경험의 공유입니다. 투자 권유는 아니고요. 여러분이 참고할 만한 사례로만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